오,
와, 바뀌다.
오, 분위기 장난 아닌데?
이 등 너무 귀엽다.
음, 그러게 이거 등 너무 귀엽네? 어, 하자.
짱이다.
우와, 되게. 와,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와, 짱이다잉.
대게, 와.
대박. 여기도 커.
이거 회는 활어인가요? 아니면 숙성인가요?
아, 이거는 다 활어고요.
활.
오늘 당일 올라와서 오늘 다 하고 있고요. 이 대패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간장에다가
오.
네.
한 이삼십 분 정도 그 숙성
아, 간을 해서.
간장.
간해가지고 하고요. 이 연어 같은 거는 그 한 반나절 정도?
음.
한 그 정도 다시마에다가.
네.
오.
아, 다 간이 돼 있는 거네.
와. 우와.
여보, 내가 준비했어요.
뭐야.
자요. 내가 준비한 거예요.
와, 랍스타다. 이게, 이게 랍스타다.
랍스타랑 대게 많이 먹어.
야, 밀랍. 벌꿀 밀랍 디저트, 디저트.
벌집?
어, 디저트에 벌집이 있어.
우와, 치즈 종류별로 있어.
와. 와. Cheers. Cheers. 짠. 개 잘 쪘다.
그럼 잘 써야지.
오, 되게. 미쳤어, 미쳤어.
와, 맛있다. 맛있다. 음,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다행이네. 기름 맛있다는 초밥부터.
이름 장난 아니야.
장난 아니야?
응.
음.
장난 아니지? 음.
맛있어? 나,
대게, 나 대게만 먹을래. 대게랑 랍스타.
어. 어, 되게 엄청 달다. 어우.
음, 설마.
음. 장난 아니야. 미쳤는데?
아, 먹어봐. 나 하나 더 있어. 아니, 전복이 엄청 먹음직스럽게
전복 버터구이야? 음.
맛있지?
와.
이야. 깠어. 까는 동안 채널 주인한테 뺏기긴 했지만 많이 깠어. 나는 이번에는 날것들을 맛. 생것들이 너무 맛있어. 음. 와, 이거다 이거. 미쳤나봐. 한 입에 안 들어가.